아, 드디어 이제 왔습니다. 자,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아요. 제가 앞서 저희가 정말 좋아하는 그 산토끼 체험학습장 코스 소개해드렸는데 이번에는 우리 아빠들을 위한 코스입니다. 엄마들을 위한 코스이기도 하네요. 바로 노포 장날입니다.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주차장이 진짜 진짜 크거든요. 주차장이 정말 넓고, 그리고 날 좋을 때는 야외에서 막걸리, 예? 도토리묵에 두부김치. 오늘 뭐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컨텐츠를 위해서 제가 먹는 거거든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안에 또 실내 공간도 있습니다. 야, 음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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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감성. 안녕하세요. 아이고. 또 막걸리 또 섞어야지. 맛이 섞어야지. 오케이. 와. 으아. 야, 이거 가라. 이거 막걸리 다 찌그러졌다. 이거. 이게 감성이잖아. 노포 감성. 여기는, 여기는 근데 진짜 아는 사람 많이 없을 거야. 자, 여러분. 네, 수고했어, 오늘 하루. 우리 또 최 피디. 수고 많습니다. 아, 좋다. 야, 나왔습니다. 이게 촌두부고, 이게 도토리묵인데, 와, 일단 뭐 비주얼적으로 뭐 이 노포에 맞는 감성 아니겠습니까? 김치 탁 김하고 해가지고 일단 이게 따끈따끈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와, 김 보세요, 김. 얹어가지고 두부. 두부도 크다. <clears throat> 음. 아, 두부가 크니까 좋네. 입에 이제 꽉, 꽉 차면서 씹을수록 고소한. 음? 사실 근데 뭐 등산 갔다 와서 요런 노포에 막걸리 한 잔이면 사실 뭐 김이, 김이라도 먹자. 김이라도. 그리고 야, 도토리묵이 탱글탱글하면 탱글탱글해. 이거는, 이거는 숟가락으로 먹어줘야 돼요. 부서지기 때문에 숟가락으로 탁 퍼가지고 먹어줘야 돼요. 반 잘라서. 좀 약간 안 되나, 잘? 음. 싹 얹어가지고. 음.
하, 죽인다. 이야. 음. 두부 고소하다. 음. 밥 있으면 밥에다가 비벼가 먹고 싶네. 음. 찍어가지고. 음. 앞산이 입안에 있네. 앞산이 입안에 들어왔네. 죽이네. 와, 배추가 그대로 살아있네. 찍어갖고. 음. 야, 배추가 꿀맛이다. 응? 배추가 금배추라 하지만은, 야, 꿀맛이다, 꿀맛. 진짜 막걸리 한잔. 음. 야, 배추가 이렇게 달콤했나? 야, 이거
아,
채소가.
그걸 차와서 안 나온다. 그건 맞아.
아, 국물 좋네. 국물 좋아. 아, 뜨거울 것 같은데. 아, 뜨거라, 씨. <laughs> 뜨거워. 너무 뜨겁다. 주의사항. 너무 뜨겁다. 식혀서 먹어라.
가서 시를 띄워.
아, 눈물 난다, 씨. 그만큼 따끈따끈하게 우리 엄마가 집에서 해줄 때 정말 뜨겁잖아. 그런 느낌.
진짜 안 했어. 동료한테 하는 게 아니고 면회가 돌아가는 거야.
음.
진짜 정확하라.
이야, 국수는 근데 양이 진짜 많네. 이거는 둘이서 와서 먹어도 배부르겠다. 아니면 애들하고, 애들하고 놀고 와가지고 애들하고 같이 먹으면 되겠네.
그래.
양이 많으니까.
그러면 봐야 되네.
근데 요새 금방 그거 알고 있나?
음. 아. 칼국수 합격, 국수 합격. 마지막 분위기 합격. 맛있게 정말 잘 먹었습니다. 사실 오늘 이제 제가 김종식이간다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 두 명이자 제가 아끼는 동생 둘과 오늘 함께한 코스였는데, 솔직히 제가 알려준 코스가 어땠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듣고 싶네요. 형님부터 들어볼까요? 듣고 싶네요. 얘기 좀 해주시죠. 오늘 어땠는지, 오늘 내가, 내가 했는 코스 어땠는지 솔직하게 그냥. 어.
어, 일단은 뭐 토끼가 신기했고, 토끼가 진짜 있는지 몰랐는데 신기했고, 그리고 공룡도 움직인다는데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움직이고 또 신기했고, 예, 또 눈이 덮인 이제 산을 올라간다고 하셨는데 이제 뭐 살짝 좀 이제 눈은 못 봐서 그거 좀 아쉬웠다 이런 생각, 예, 하고 있습니다.
오. 아, 음식은 어땠어요?
아, 음식은 음식 진짜 완벽했는데 약간 비가 좀 내렸으면 더 완벽하지 않았을까.
뭐
지금 날씨가 흐리거든요.
비 올 때, 비 올 때 와야 돼.
예, 비 올 때 오면은 확실히 이게 그 감성을 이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제 더 충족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십 점 만점 몇 점 정도?
네. 십 점 만점에 구 점.
그죠?
아, 비가 왔으면 십 점인데, 아, 비가 안 와서, 아, 좀 아쉽, 예.
어. 아, 비 때문에. 오케이. 그리고 우리 지혜 어땠습니까?
아, 뭐 앞에 말한 것처럼 다 좋았는데 이 나무에 이파리가 없어가지고 조금 처음에 실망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래도 여기 식당 맛있는데 너무 배 터지게 먹어가지고 저는 예, 저는 팔 점 주겠습니다.
응? 음. 그러니까 먹을 게 없더라고. 음. 맞죠. 몇 살이죠?
스물다섯입니다.
스물다섯 살이니까 사실은 이렇게 이파리가 없는 거에 대해 상당히 회의감 느낄 수가 있는데, 우리 나이쯤 되면 이 이파리가 없는 것 또한 이 앙상한 그 나무까지 보면서 그 또 그만의 맛과 감성이 있거든요. 그래도 오늘 구독자 두 명과 함께 한 코스였는데 소박하지만 아직까지 적지만 그래도 구독자와 함께하는 시간도 만들어졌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박수.
드렸고요. 다음 주제는 어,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 등장을 좀 하시는 상황이네요. 일단 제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